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똑같은 상황인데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어디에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그럽게 이해하는데 어떤 사람은 필요 이상으로 분노하고 어떤 사람은 심각한데 어떤 사람은 태평하게 반응하는 것처럼 같은 상황에 다른 반응을 하는 사람의 그 차이는 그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에 무엇이 중심하는가에 따라 사람의 반응은 달라집니다. 오늘 성경에도 같은 상황에 다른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등장하고 또 그에 따른 다른 반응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내용은 두 가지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처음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예수께서 나병 환자를 치료하시는 그 이야기가 등장하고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중풍병자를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두 치료의 기적 속에 예수님의 반응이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에는 십삼 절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에는 이십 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즉 질병의 고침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을 이야기하십니다. 나병이냐 중풍이냐의 질병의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에게는 결국 아픈 사람입니다. 십오 절의 표현처럼 병고침을 원하는 수많은 무리 중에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중풍병자였던 사람을 고치실 때 죄사함을 선언하셨습니다. 당시에는 죄사함은 제사를 지내고 그러한 의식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사람들 사이에서 죄사함을 일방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십일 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냐며 신성 모독을 외치며 갈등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즉 예수님은 그 마음의 생각을 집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자면 한 가지의 상황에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치료하시는 상황은 동일했지만 그에 따른 반응이 다 다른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소원을 고백하고 그에 따른 응답을 얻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분노와 미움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중풍병자와 그를 예수님께 달아내리는 여러 명의 사람들은 마음의 소원의 응답뿐 아니라 이십 절에 죄사함을 얻습니다. 누구는 병고침과 누구는 분노와 누구는 죄사함을 얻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나병 환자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그의 말씀 앞에 두려움과 순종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십이 절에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 대한 반응을 십사 절에 그에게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즉 그 마음 속에 소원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감격과 환희가 넘쳐 아마도 제사장에게 가지 않을 것을 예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을 성경이 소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추측만 할 뿐 확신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중풍병자와 그 함께했던 여러 명의 사람들은 분명히 믿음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즉 적어도 중풍병자와 이 사람들에게는 마음속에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온 것이지 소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간 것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믿음을 드리는 사람과 마음을 드리는 사람의 차이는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이 드러나는 곳에는 죄사함이 일어날 수밖에 없던 것이고 마음이 드러나는 곳에서는 욕심과 또 다른 행로가 나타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기적과 사랑의 베품의 현장 속에서 믿음이 아닌 인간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드러내다 보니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있는가, 믿음을 드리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상황에 따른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가, 감정을 보이고 있는가. 우리는 연약한 것이 많고 부족한 것이 많기에 하나님께 마음의 소원을 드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을 십삼 절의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 위로하시고 또 돌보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그 죄사함의 은혜와 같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은혜와 축복은 마음의 소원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마음을 드릴 수는 있으나 우리의 마음과 육신이 연약하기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고 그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입술에 삶의 현장에 나타날 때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 죄사함과 같은 영원한 것을 누리고 남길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오늘 하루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마음의 간절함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열정이나 감정적인 모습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는 하루가 아니라 믿음을 고민하며 어떤 상황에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내 삶의 자리에 감정이나 기분에 따른 반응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반응되어 그렇게 말씀에 합당한 믿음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 죄사함과 같은 영원한 것을 우리 삶 속에 남기고 누릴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감정에 따라 마음의 소원대로 살아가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믿음의 요구대로 살아가며 영원한 것을 남기고 누리게 되는 능력의 금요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간절함뿐 아니라 믿음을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이 흔들릴 상황이 너무나 많이 있으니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어떤 상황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는 그렇게 담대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을 통한 힘과 능력을 경험하길 원하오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믿음 안에서 시작되고 믿음 안에서 완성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과 의지하고 순종할 수 있는 겸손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반응하며 그렇게 영원한 것을 삶 속에 남기고 누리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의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 우리 교회, 그리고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